안녕하십니까. 나는 농부요입니다. 초여름에 기온이 굉장히 덥습니다. 아직 마늘 수확을 마치지 않으신 분들은 참 수확하시느라고 수고가 많습니다. 어제는 마늘연합회와 이 마늘자조단체가 보낸 어, 카톡을 받았습니다. 좋은 소식이죠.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원래 마늘이 전년보다 육 퍼센트 감소하였고 어, 평년보다 십 퍼센트나 줄었다고 합니다. 이 십 퍼센트 줄었는 거는 어, 저 지난 어, 해에 십 퍼센트 줄은 거 외에 상당히 높은 숫자입니다. 상당히 높은 숫자로 줄었다고 하고, 정부에서도 어, 마늘 수매를 비축을, 수매하여 비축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정부에서 마늘을 비축한다고 하니 참 좋은 소식이죠. 그래서 이제 마늘연합회와 마늘자조단체가 원래 마늘 가격이 아주 좋으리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어, 생산자 농민들입니다. 그래서 홍수 출하를 자제하라고 합니다. 제, 저도 원래 계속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마늘 가격이 좋으니 이제 전약 후강이라고 제가 그랬죠. 전반전에는 마늘 가격이 좀 약할 거다. 그러나 후반전으로 갈수록 마늘 가격이 좋아서 어쩌면 올해는, 어, 신고가, 마늘 역사상 농민들에게 아주 높은 가격이, 원래 최고의 높은 가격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원래 마늘 생산량이 감소하였고 이상기후 때문이죠. 그리고 중국산 마늘도 흉작입니다. 중국산 마늘이 정상적으로 들어온다면 팔천사백 원 선이라고 이제 제가 자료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니 농민들 홍수 출하를 자제해 주시면 마늘, 어, 흔히 하는 말로 대박이 나지 않을까. 마늘을 칠월 중순, 칠월 말, 팔월, 팔월 달로 갈수록 마늘 대박이 나지 않을까. 특히 한지형 하시는 분들, 어, 오래 걸어 두시고, 어, 판매를 하시면 아주 좋은 가격을 받지 않을까. 그러니까 우리 대서종 하시는 분들도 마늘 가격이 높을 거라고 예상되니 홍수 출하를 자제하시고 조금 조금 출하를 하여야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마늘 농가분들 자금 사정이 좋지 않습니다. 자금 사정이 좋지 않아서 어, 홍수 출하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있으신 분들 어, 대부분입니다. 정부에서도 이 점을 유념하여 어, 마늘 농가에게 일시적인 자금 지원 같은 것도 해주면은 마늘 가격 형성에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래는 참 삼박자가 갖춰졌죠. 재배 면적 감소, 어, 수확량 감소, 중국산 마늘 어, 흉작, 이 세 가지가 삼박자가 갖춰졌기 때문에 우리 농민들만 조금 신경을 쓰면은 마늘 가격이 굉장히 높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전번에 오천 원대까지 갔었는데 원래는 우리 농민들만 잘하면은 오천 원대 가격을 훨씬 넘었을 수 있습니다. 어, 중국산 마늘이 정상적인 관세를 물고 들어오면 팔천사백 원 선이라니까 막 거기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러니까 우리 농민들 홍수 출하를 자제하시고 어, 될 수 있으면 좋은 품질의 마늘을 선별 잘하여 보내고, 그리고 불량 마늘은 불량 마늘끼리 선별을 잘해서 보내서 아주 높은 가격을 받아서 오랜만에 우리 마늘 농민들 어, 웃음이 활짝 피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아주 기쁜 소식을 보내드리는 것 같아서 아, 저도 참 기분이 좋습니다. 모쪼록 더위에 조심하시고 어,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일사병 참 무섭습니다. 저도 걸려봤죠. 걸려봤는데 참 무섭습니다. 건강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